직접 전달해 주실 타마프로 사운드 임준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마디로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인기 연사님. 다음은 정인 씨께서 기프티콘 전달해 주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앞으로 네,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 가수 정인이고요. 저는 그동안 SE535를 쓰고 있었거든요. 네, 그것도 너무 좋아서 모니터 이어폰으로 쓰고 있었는데, 네, 노래할 때 너무 도움을 많이 받고 있었는데, SE846을 또 들어보니까 535도 비교, 아니, 그냥 <laughs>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너무 선명하고 그 소리도 너무 좋고 그래서 앞으로 또 얼마나 음악하는데 즐거울까, SE846과 함께 너무 기대됩니다.
네, 생각보다 말을 되게 정리를 잘해요. 네, 저는 뭐 원래 음향 장비 같은 거에 관심이 많고 좋아해서 일단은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 제품 자체가 일단 제가 조금 들어봤거든요. 듣기 전부터 일단 뽀대가 굉장히 마음을 설레게 했고, 들어보니까는 소리가 확실히 좋더라고요. 저도 어렸을 때부터 연주를 했는데 모니터 상황에 대해서 점점 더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그 모니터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이제 인식을 하게 돼서 이렇게 좋은 제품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많이 쓰고 이 제품 응원 많이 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 어려운 걸음 해주신 조정치 씨와 정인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